과연 이 두 팀의 경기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양 팀의 준비한 오늘 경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피에스지 탈론 아카데미와 미아오징의 오늘 D조 첫 번째 경기입니다.
마오카이 제이스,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랑받던 조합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자, 한번 쑥 들어가보는데요.
아까 티원 스트리머 울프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울프가 맨날 하는 말이 그거예요. 오, 오, 이거는 <laughs> 오리아나의 단점.
오, 과감하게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샤오 카오파오를 잡습니다. 퍼블. 음,
생존기가 없다.
네.
뚜벅이다. 자, 이번에 샤오치를 한번 압박을 해주고 있어요.
음.
무난하게 가면 무조건 피에스지 탈론 아카데미가 좋아 보입니다. 계속해서 제이스도 이전 경기에서 나왔던 것처럼 no death로 큰다면 상대 입장에서 엄청나게 큰 압박이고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칸 뜯어냈고 샤오치를 일단은 빠져나가는데 강신까지 쓰면서 그래도 빠져나갔습니다.
오, 점멸 써! 이거죠.
어, 이거는 씨에스 몇 개 타는 상황이 와도 상대를 흠씬 두들겨 패서 쫓아내는 게 더 중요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네요.
그렇죠. 그리고 드래곤 쪽인데
자, 자, 자,
천삼백.
서포터 간의 씨씨기 싸움을 좀 봐야 됩니다.
자,
일단 리신 먹었고 전투 개시.
표축연인 그리고 점사 뒤틀리 전진 렐
렐, 렐이,
크랙
먼저 점사
렐이 터지긴 했어요.
잡혔고.
그리고 제이스가 전멸을 전멸로 넘어왔죠.
그리고 충격파 다 피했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충격파 제대로 안 들어갔고
맞습니다. 여기 더 가요?
다음 뒤 틀린
뒤틀린 전쟁. 근데 카이사가 정화도 있긴 하거든요.
정하나도 뽑을 생각?
정화.
들어갔고요.
네, 전멸까지 뽑았어요.
네,
음파?
이러면 음파?
어,
음파 맞추고
음파?
역으로, 역으로
들어가,
들어가는데요 이러면?
들어갔어요.
역으로 들어가요. 어?
어 근데 예, 리신도 죽죠 이러면?
네.
어? 어?
그래서 이러면 피에스지 탈론 아카데미가 응징했죠. 드래곤 먹은 거에 대한.
네.
제이스 상대로 지금 또 체력 압박을 넣는 충격파 활용도 눈에 띄었고요.
우리가 엘디엘에서 누구한테 맞고 왔는데. <laughs>
백신을 좀 세게 맞고 왔죠.
네.
맥스에게 결승에서 졌었다 보니까.
예.
그래서 피에스지 탈론 아카데미도 뭔가 좀 플레이 메이킹을
어?
자,
해보려는 것 같은데 어, 일단 렐은 터졌어요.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예 이거는 이거는 아니 이거는 약간 무리수 같은데요? 왜 왜 그렇게 들어갔을까요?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어, 제리가 제리가
어? 어?
스타파이어, 스타파이어, 스타파이어,
어?
제리가 제리가
어?
스타파이어
어? 어?
제리가 제리가 와!
잡혔어요. 제리가 킬을 먹습니다.
이러면 이제는 마냥 괜찮다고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 같은데요?
그러게요.
아니 제리가 갑자기 백사
그리고 카이사
오!
그리고
또 카이사를
여기서 샌버까지 잡아냅니다.
와!
피에스
피에스지 탈론
피에스지 탈론
탈론 아카데미 킬스코어 육 대 일로 벌어집니다.
아카데미! 어?
이런 장면 못 만들었으면 흐름이 좀 기분 나빴을 것 같은데 말씀해주신 대로.
<laughs> 그렇죠?
너네 코피 말고도 지금 멍이 수십
그렇죠. 입술도 터졌어요.
네.
예 많이 난다.
예, 눈에 멍도 들었고. 뭐 그래도 괜찮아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지금.
근데 말린 챔피언이 또 리신이거든요.
<laughs> <laughs> 맞아요.
어. 그럼 과연 그게 괜찮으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과연 센 척일지 아니면
네. 음, 진짜 괜찮은 건지.
이제는 예.
네.
이제는 너네 허세 아니야? 약간 이런 얘기 할 것 같은데요. 피에스지 탈론 아카데미는.
맞습니다.
네.
어?
자, 두 번째 드래곤 나왔습니다. 여기서 싸움.
어?
마오카이가 점멸은 있어요. 그리고 대자연의 마수.
묶였고 묶였고 스타파이어가 다시 한 번 더 잡힙니다.
아니 저걸 못 잡나요 혹시?
어 저기 아, 저 저건 그래
잡았어요.
어, 둘 다 잡았어요.
잡아야죠 잡아야죠.
그리고 이러면 위치가 좀 바뀌었는데요?
자, 오리아나 일단 더블 킬.
근데 제리가 또 킬?
제리가 킬 좀 쓸어 담습니다.
초초강력 레이저?
그리고 여기까지.
음. 오리아나가 나름 빡딜 템트리를 타고 어 보죠?
그리고 냐오징의 기세가
이거 보죠? 이거 보죠?
이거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안, 안 꺾였어요.
이거 보죠?
이거 중요해요. 자, 아, 일단 드래곤 먹습니다.
네, 먹었어요.
네.
드래곤 이스택 <laughs>
이스테.
그러면 안 봐도 돼요. <laughs>
어...
안 봐도 되네.
이거 진짜 저, 저 묘지기 할 만한 것 같습니다.
냐오징
아니 더 우리가 좋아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왠지.
마공요
아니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 제리가 와!
찾고 여기 더 나가진 않습니다.
아, 음파도 못 맞췄어요.
네.
예.
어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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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밧줄견은 됐거든요.
이런 거는 어 이거는 의미가 좀 큰 것 같은데요.
어? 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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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은
이래도 너 지금 피나고
괜찮아?
예, 킬인데
멍들어 있고 입술 터지고 다 다 했는데.
네.
아니 카이사 방금 죽은 건 좀 많이 아프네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네.
이렇게 poking으로 좀 이득도 봐야 될 것 같고.
그렇죠. 그 충격파를 잘 쓰기 위한 초석인 렐도 있고요.
네.
전령 mid F입니다.
뒤쪽에 순간이동.
텔 레넥톤이 레넥톤 위치가 좀 매서운데요?
아래쪽 레넥톤 샤오칠 아래에서
그러게요. 이거 지금 모르고 있거든요.
자 보죠.
올라옵니다.
자 강신 켰고
강신 켰고 그 다음에 안쪽
어 근데 제
네.
들어가는데요.
오, 예.
제리가 kiting이 돼요. 제리가 kiting이 되는 되는데요.
그렇죠. 제리 일단 노틸부터 먼저 끊긴 했는데 이건 제리가 딜각이
네.
그리고 대자연의 마수 다.
나와요.
와 근데 충격파 초대박.
와 충격파!
아하! 이 장면이 나오네요.
와!
이 장면이 나옵니다.
샤오 카오 파오!
하하.
이래서 오리아나 했다.
네.
응? 음?
어?
어?
음.
이 타이밍이에요? 이거는 대놓고 싸우자는 것 같은데요?
야, 냐오징 진짜 아니 진짜 끝까지 치나요? 끝까지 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예, 전투로 전환하죠.
아, 근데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전투로 전환하죠.
예.
레넥톤이 좀 많이 맞긴 하, 해요.
예, 레넥톤, 레넥톤. 네.
어, 근데 이야.
그, 그래도 아 잘 버티는데요, 레넥톤이?
구체까지 함께 뭐 씌워주는 모습이 있었고 물론 하나씩
그렇죠.
어 근데
교환.
그래도 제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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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요.
제, 제리가 좀 많이 때리고 있긴 해요.
예, 제리가 딜해요.
네. 어, 근데 그럼에도 샤오치 뭐 여기까지.
음, 네.
오우.
이 챔피언이 잘 크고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기 시작하면 충격파의 변수 엄청 무섭죠. 그리고 util성도 엄청 뛰어납니다. 쉴드로 죽던 챔피언 막 살려주기도 하고.
앞에서 레넥톤 한번
그렇죠.
예, 자리 잡기 너무 편하고 다재다능한 픽으로 변모할 수 있거든요.
살리는 거 그런 것도 있었고. 예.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뭐 충격파로도 앞서서 한번 모여주기도 했었었고. 어, 근데 이거는
리신 노려보자? 어 근데 리신 퇴로가 조금
지원군이 와서 일단 전멸 쓰면서 빠져나갔고 솔방울 탄 쓰지 못하네요.
죽었는데요?
네.
이거는 좀 허무하게 잡혔는데요?
어? 노틸. 어?
그리고
싸움으로 전환?
예. 근데 오리아나가 예, 이러면은
근데 잭스가 좀 멀어요. 잭스가 좀 멀어서
아, 싱 잡혀요.
예, 일단 마오카이 잡았죠.
네.
아니 오리아나가 그냥 뭐 와, 상대 공세가 쏟아지는 뭐 어떻든 간에 다 받아넘기는데요?
이젠 지카일까지.
앞장서는데요?
오리아나 막 앞장서요.
네.
아, 예, 일선에 있어요 지금.
네.
공허 추적자 맞추면서 지카일 또 압박.
그리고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도전적이네요. 네.
택시!
택시 부르면서 열심히 뛰어오고 있거든요.
여, 여기요.
그렇죠.
네, 렐 택시 일단 타죠.
예. 그렇죠. 마오카이도 택시 타고 빨리 넘어와야 되고요.
왔어요.
이거 내주면 영혼이에요. 마공룡의 영혼.
여기서 사활 걸어야겠는데요, 피에스지.
네.
먼저 때리는 건 먀오징. 밧줄견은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저 다, 닷줄 저런 거 하나 안 들어가는 것도 의미가 있고요.
어, 어, 아, 이거 자리를 너무 잘 잡았는데요, мя오징이.
잠시만요. 택시 거기 거기 맞아요, 택시.
네. 어, 예, 예.
아이,
어, 예, 잠깐만요. 예.
근데 충격파.
레, 레, 레.
싸워봐야 돼, 싸워봐야 돼, 싸워봐야 돼.
아니, 예, 잠깐만요. 이거 아니 충격파로 상대 직격 한번 저지했고요.
와,
두 명 놓고 시작했네요.
마공룡의 영혼을 먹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제리가 제리가
그래서 제리를, 제리를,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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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어, 제리?
제리가
제리?
제리.
제리?
앞점멸까지 썼는데. 아 근데 어그로 핑퐁이 됐어요 또 이게.
아, 근데 제리가 예, 그, 아, 이게 오리아나를 마무리를.
아 그리고 저 친구
와, 이걸 못해요.
직할
야,
와
넘어왔는데, 네.
못해요. 이야, 못해요.
여기서 잭스 잡아내주고.
샤오차오바오 일로와.
예, 했어요.
으아!
이건 너무 오리아나가 예, 거리를 좀 네, 덜 유지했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예, 딜러진 킬 주자.
오, 레넥톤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러면 먀오징이 <laughs> 거의 승리 잡았죠.
네, 먀오징 어메이징한 경기력.
드래곤 영혼도 챙기고.
그렇습니다.
네,
이제는 top 이 차까지 위협을 해주고 있는 먀오징.
이게 피에스지 입장에서는 변수가 노틸러스 닷줄에서 나와야 되는데 아까부터 닷줄이 잘 안 맞는 모습이 몇 번씩 나오고 있어서 그런 것도 꽤 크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야, 진짜 진격의 먀오징.
음,
마공룡 영혼까지 있으니까 한타하기에도 좀 무섭죠, 피에스지.
이제는 억제기도 난리죠.
맞아요.
그러니까
전기구체가 막 날아다니거든요.
네, 대전의 마수.
아니 묶었는데
샤오카오바오 보자.
근데
이거 충격파, 충격파 어떻게 들어갔지 또? 예.
별다른 생체기가 좀 안
충격파
아니 뭐
나오면서
지금 아끼고 있어서 딜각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붙었거든요. 예, 충격파. 예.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여기서 한타
충격파!
아, 그 레넥톤이 앞에서 몸빵 역할 정말 잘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잭스 잡혔습니다.
아, 제, 제리가 아직 딜이 좀 부족한 느낌이죠.
네. 왁 왁!
아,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꽉꽉 그리고 사냥꾼 까지.
샤오체!
아, 먀오징 역시 기대한 만큼 경기력이 좀 나오는데요.
와. 어?
그러게요.
잘하네요.
끝났죠?
예.
끝났죠?
오리아나 트리플 킬.
와우! 먀오징입니다. 아, 경계할 팀이 한 팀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여기서 경기 끝! 제제!
제제.
먀오징이 일 승을 챙겨갑니다.
예.
예. 그러니까 구룡포 얘기 나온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게요. 아니, 야, 샤오카오바오 이래서 오리아나 했다.
와, 오리아나. 와.
오리신이 안 좋다고요? 아닙니다. 선입견 no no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
음.
그렇죠.
경기력이었어요.
반대로 웬은 라인전에부터 라인전에서부터 좀 고생을 했죠. 그래서 poking 데미지도 많이 안 나오는 장면이 있어서 약간 치, 치치의 제리가 캐리해야 되는 그림으로 갔던 것 같은데 캐리하기에는 또 좀 힘들었던 게 상대
네.
네.
막 레넥톤이 앞에서 몸빵하고 어그로 핑퐁하는 장면도 많이 나왔었고 그리고 충격파도 계속 의식했어야 됐다 보니까 여의치 않은 모습이 많이 나왔네요.
음.
그렇습니다. 아, 오브젝트에 대한 부분도 확실하게 아, 먀오징이 잘 가져가는 모습이 있었고 어느 순간부터는 아예 상대를 압도해버리는 먀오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채팅창에서 리신의 그런 활약이 조금 아쉽다 이런 얘기도 <laughs> 나오고 있는데 솔직히 막 리신을 자신감 있게 픽할 정도는 아니었던 경기였던 것 같긴 해요.
네.
<laughs> 어, 되게 냉정하시네요.
근데 그래도 오리아나의 픽의 의미는 보여줬으니까.
예.
맞습니다.
네.
맞아요. 어.